아침에 이렇게 어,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요. 이 바이크를 이렇게 타고 싶어서, 우리 young man 어, 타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저도 도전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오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혼자 여자 혼자서 일단은 또 주위 사람들도 너무 위험하다고 혼자 어떻게 가냐고 너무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분들이 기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저는 여기에 그냥 놀러 온 것이 아니라 젊은 사역자를 만나야 됩니다. Missionary. 어, 교회 한 군데를 찾았는데 어, 좀 나이가 있어서 생각 중에 있습니다. 교회는 어, 작고 예쁘던데 좀 나이가 좀 있어서 저는 젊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젊은 missionary 현지에 세부에 맘발링에 있는 혹시 알고 있는 분이 있으면 제 댓글 좀 달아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